A lesson from insect. 곤충으로부터의 lesson. 교훈? 여기는 뭐 일과 이과의 어떤 과보다는 곤충으로부터의 라는 말이 나오는 걸로 봐서 교훈이라고 해야겠죠. 음, 어, Eastgate Center. 뭐 영국식은 이 center 원래 이알 이렇게 오는데 영국식은 알이로 쓰죠. 영국식 영어는, 미국식 영어는 이알로 쓰고요. 그래서 center 때 여기 이건 영국식 그 표현이죠. 표기죠. The Eastgate is an office. 오피스 사무실이다. Building 사무실 건물이다. And shopping complex. Complex 하면은 건물 단지를 말하죠. 그래서 in Harare, 짐바브웨, 짐바브웨 하라레에 있는 어, 쇼핑 단지다. 뭐가? Eastgate Center. 좀 이따 어, 잠시 후에 영상으로 이 Eastgate Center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Bill 아, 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In nineteen ninety-one, architect Mick Pearce had a problem. An investment group in Harare, Zimbabwe, hired him to design the largest office and retail building in the country. But they didn't want to pay for the expensive air conditioning needed to cool such a large building.
여기가 어, Eastgate Center예요.
So that left Pearce with a seemingly impossible challenge. How do you design a building that cools itself? This is a termite mound. Millions of termites live inside these structures, some of which stretch an astonishing thirty feet high. Opening its doors in nineteen ninety-six, Mick Pearce's ninety percent natural climate control system has made the Eastgate Center a global landmark for sustainability. So we must ask ourselves, if an architect could design a self-cooling building with termite-inspired climate control, what other innovations could Mother Nature inspire if we just paid closer attention?
자, 일단 간단하게 Eastgate Center를 한번 봤습니다. 흰개미 집에서 영감을 얻은 건데요. 흰개미 집도 어, 좀 더 설명을 영상을 보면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합니다. Built in nineteen ninety-six. 여기 built를 보세요. 요거 built 과거형 동사일까요? 아니면 과거 분사일까요? 문장의 맨 앞이니까 과거형, 동사의 과거형은 아니다. 과거 분사다. 자, 그럼 문두에 과거 분사가 왔다? 그러면 일. 수동의 의미로 해석을 해서 콤마 다음에 있는 주어를 꾸며줘 봐라. 천구백구십육 년에 세워진 그것은, 뭐 그것은 Eastgate Center겠죠.
뭐 괜찮네요. 계속 갑시다. 그 천구백구십구 년 육 년에 지어진 이스트게이트 센터는 might not be as visibly impressive. Visibly 하면은요, 시각적으로 어, 요건 설명이 됐고요. Visibly 하면 시각, 아이고, 여기 일단 as, as가 나옵니다. 이거 이거만큼, 이거 이거 한, 이거 이거 하게라고 되죠. Visually는 시각적으로고 impressive는 뭐다? 인상적인이죠. 시각적으로 인상적인 거는 아니다. 아닐지도 모른다. 뭐뭐만큼 as 뭐 as. 그래서 세그라다 파밀리아만큼 시각적으로 눈에 어 이쁘게 어 이거 참 인상적으로 보이네 라는 어떤 그런 정도는 아니다. However, 그러나 the building is an excellent example of biomimicry. 기억납니까? Biomimicry 뭐다? 자연 모방이다. 자연 모방의 아주 훌륭한 예다. 짐바브웨에 있는 건물이에요. Due to, due to 하면 뭐뭐 때문이라는 뜻이죠. The hot climate, 아주 뜨거운, 더운 기후죠. Of Harare. Harare, Harare는 짐바브웨에 있는 데고, 짐바브웨는 아프리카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뜨거운 그런 기후, 더운 기후 때문에 air conditioning system, air conditioning, 에어컨 시스템이죠. 어, 에어컨, 제대로 하면 air conditioning이 되고요. Systems can be very costly. Costly 하면은 비싼이에요. 그래서 이 에어컨 시스템이, 냉방 시스템이 비싸, 비쌀 수가 있어요. To install, install은 설치하다고요. Run은 작동시키다예요. 여기서 뛰다가 아니고 뛰다 하면 이상하겠지. Maintain은 유지하다예요. 그러면 이때 이 to 부정사가 to install, to run and to maintain 이렇게 끌고 갈 텐데 앞에 있는 costly하고 어떻게 연결할까요? 에어컨 시스템은 비쌀, 매우 비쌀 수가 있다. 설치하다, 작동시키다, 유지하다. 이 to를 어떻게 연결할까? 설치하기에, 작, 설치하고 작동시키고 유지하기에 매우 비쌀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To solve, to 부정사가 문장의 맨 앞에 왔네요. 일. 뭐뭐 하는 것은 이. 뭐뭐 하기 위하여. 근데 여기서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하려고 했더니 to solve this problem 하면서 컴마로 끝나버리네요. 동사가 나올 자리가 없네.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위해서구나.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the building's architect. 그 건물의 어, 건축, 건축사? 건설가? 어, 세운 사람이 세운 사람인 믹 피어스. 아까 영상에 얼굴 나왔죠? 그 건축가는 건축가죠. 그 건물을 지은 건축가 믹 피어스가 turn to termite mounds. Turn to 하면요, 어디 어디에 눈을 돌, 아이고, 문장의 맨 앞에 to부정사 온 거에서 뭐하기 위하여로 결론됐고, turn to 하면 뭐뭐로 어디 어디로 눈을 돌리다예요. Termite mound. 이 mound는요, 흙더미를 mound라고 해요. 그래서 그냥 termite mound 하면 흰개미 집 이렇게 하세요. For an alternative 하면 대안으로서. <coughs> 대안으로서 흰개미 집에 눈을 돌렸다. 흰개미 집에 눈을 돌렸다. 우리 흰개미 집 한번 영상 볼까요?
땅 밖으로 튀어나온 부분이 흰개미들이 생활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부분은 공기가 나갈 수 있는 통풍구라는 사실. 오히려 흰개미들은 비교적 시원한 땅 밑에서 생활을 합니다. 내부를 보면 통로와 구멍이 엄청 많습니다. 통로가 정말 복잡하죠? 이 통로들은 구멍을 통해 밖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집 내부에서 나오는 덥고 습한 공기가 통풍구를 타고 위쪽 구멍으로 올라가고 바닥과 연결된 아래쪽 구멍에서는 신선한 새 공기가 들어오게 합니다. 더운 공기는 위로 가고 차가운 공기는 밑으로 가는 공기의 대류 현상을 적용한 것이죠. 게다가 구멍들은 창문처럼 열고 닫을 수 있어서 공기의 흐름을 조절하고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그러다 밤이 되면 차가운 공기를 축적해 더운 낮 동안 내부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습니다. 공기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흰개미들은 두 시간 안에 모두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나 봅니다.
자, 흰개미 집이 어떤 식으로 좋은지, 이 온도 조절이 잘 되고 있죠. 어, 그거에 어떤 영감을 받아서 그 Eastgate Center를 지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Termite Mound, 흰개미 집이라고 그랬습니다. 흰개미 집은 large structure, 아주 큰 건축물이다. Built. 이때 built의 형태는 과거 동사일 수도 있고 과거 분사일 수도 있고, 결론적으로 과거 동사에게는 얘하고 이렇게 해서 가는데 또 이걸 동사로 처리하기에는 해석이 어색하다. 그럼 과거 분사인데 보통 과거 분사일 경우에 앞에 있는 명사가 나오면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지어진 큰 건축물이다. 구조물이다. 건축물보다는 구조물이라고 합시다. 뭐 건물, 구조물. By certain termite species. Certain 특정한, 여기서는 특정한, 어떤 보다는 특정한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더라고요. 특정 흰개미 종, species 종이죠. 특정한 흰개미 종에 의해서, 흰개미라고 해서 다 이걸 짓는 거 아니고 특정 흰개미 종이 있나 봐요. 지어진 구조물이다. Scientists believe, 과학자들은 믿습니다. That, 자, 여러분들 타동사 다음에 that이 나오는 케이스죠.
타동사 다음에 that이 이어지면 일단 that 이하를 이 앞에 있는 타동사와 연결해라. that 이하. 절이 나오거든요. 이 절을 먼저 해석한 다음에 연결하는 거죠. 그럼 that 이하가 먼저 봅시다. 어, 흰개미 집. 여기 mound는 계속 흰개미 집으로 하겠습니다. 앞에 termite가 생략된 상태로. 흰개미 집은 stay, stay는요, 머물다라는 뜻이 당연히 있지만 뭐뭐한 상태로 있다라는 의미로도 여러분 알고 계세요. 그러면 그 뒤에는 형용사가 오죠. 이렇게. 머물다 할 때는 뒤에 이 형용사를 못 끌어당겨요. 그러니까 여기 형용사가 오면 어, 머물다라니까 이상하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어, 뒤에 형용사가 오면 뭐뭐한 상태로 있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서늘한 상태를 유지하다. 뭐 상태로 있다, 상태를 유지하다 다 괜찮습니다. 흰개미 집이 서늘한 상태를 유지한다. Due to a constant. constant 하면 끊임없는이라는 뜻이에요. 끊임없는 flow of air. 공기의 흐름. 끊임없는 공기 흐름 때문에 시원하게 서늘하게 흰개미 집이 서늘한 상태로 유지되는 된다고 과학자들은 생각합니다. 믿다. 조금 약하게 그냥 생각하다로 갑시다. 해석되죠. Each mound. 각각의 흰개미 집은 has a network, 네트워크, 네트워크, 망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망? 구멍들이 쭉 연결된 망이죠. Refer to는요. 아, 이때 referred가 앞에 있는 어, holes를 꾸며주는 쪽으로 결론적으로 이렇게 해석하면 좋죠. 이때 refer to는 뭐뭐라 부르다. 뭐 refer는 여러 가지 refer to 해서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뭐뭐라 부르다도 있지만 뭐 부르다는 언급하다도 되고요. 뭐뭐 연관이 되다 뭐 등등도 있잖아요. 또는 뭐뭐를 참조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Chimney는 굴뚝이에요. 굴뚝으로 불려진 굴뚝이라고 chimney라고 불려지는 구멍들의 어떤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라고 구멍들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죠.
흰개미 집을 보면 답이 나오는데 혹시 흰개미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나요? 얼핏 보면 바위 덩어리나 흙을 쌓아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이것들이 바로 흰개미들의 집입니다.
각각의 이 흰개미 집은 구멍들을 굴뚝이라고 불려지는 어떤 그 holes, holes 의 어떤 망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건데요.
땅 밖으로 튀어나온 부분이 흰개미들이 생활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부분은 공기가 나갈 수 있는 통풍구라는 사실.
그림에서 여러분들은 아까 그 조금 살펴볼 수도 있고 살펴보기도 했죠.
오히려 흰개미들은 비교적 시원한 땅 밑에서 생활을 합니다. 내부를 보면 통로와 구멍이 엄청 많습니다.
It has a large central chimney.
통로가 정말 복잡하죠?
아, 어, 이 흰개미 집은 큰 중앙 굴뚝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이 통로들은 구멍을 통해 밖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집 내부에서 나오는 덥고 습한 공기가 통풍구를 타고 위쪽 구멍으로 올라가고 바닥과 연결된 아래쪽 구멍에서는 신선한 새 공기가 들어오게 합니다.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아까 봤다시피 이렇게 지면이 있으면은 개미가 이렇게 해서 흰개미 집을 짓잖아요.
더운 공기는 위로 가고 차가운 공기는 밑으로 가는 공기의 대류 현상을 적용한 것이죠.
그럼 이 자체가 다 뭐냐? 어, 하나의 chimney 예요. 그리고 위로 이제 막 열이 나가고 이런 거겠죠.
게다가 구멍들은 창문처럼 열고 닫을 수 있어서 공기의 흐름을 조절하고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하나의 chimney 죠. 그리고 smaller outer chimney 라고 했는데 바깥 부분에 또 이제 작은 구멍들이 있죠.
그러다 밤이 되면 차가운 공기로 축적해 더운 낮 동안 내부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습니다.
여기 구멍, 구멍, 구멍 막 이렇게 구멍들이 있어 있다는 거 그 우리 영상 보면서 봤죠.
공기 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흰개미들은 두 시간 안에 모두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나 봅니다.
어쨌든 그런 거죠. Chimney. 야, 명사 다음에 또 that이 나오네요. 뭐 여러분들 아주 이제 너무 많이 하고 있죠.
명사 다음에 that이 이어지면 뒷부분 가지고 꾸며줘라. 그래서 어떤 외부의 굴뚝들이냐? Are close to the ground. 땅과 가까운. 아, 지금 요 상태가 아니고 여기에 있는 거 구멍들이었네요. 구멍 여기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열을 여기 끌어당겨요. 그래서 이제 열이 이렇게 또는 열을 내보내요. 뭐 이런 거 다 가능하죠. 어, 일단 여기 있는 그대로만 봅시다. 먼저 땅과 아주 가까이에 있는 어, 외부 작은 구멍들이 있어요. The heat generated 이렇게 되면요. 열은 generate는 발생시키다예요. 열은 발생시켰습니다. By the daily activity, 매일매일의 활동에 의해 발생시켰습니다. Of the termite, 흰개미들의 매일매일의 활동에 의해 발생시켰습니다. Rise up, 올라갑니다. 이상하잖아요, 여기서. 자, 그럼 이거는 과거 동사로 해석하지 말고 과거 분사로 해서 꾸며주자. 그래서 흰개미의 매일매일의 활동들에 의해 발생된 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면 되겠죠? 열은 rises up. 자, 여기서 이 rises에 요 s가 붙은 거는 the heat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주어고 그 단수기 때문에 rise에 s가 붙은 거죠. 올라갑니다. Through the central chimney. Central 중앙 어, 그, 그, 저 가운데 그 chimney를 통해 올라갑니다. 가운데 여기, 여기를 말하죠. 여기를 통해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어, 이 열이 쭉쭉 올라갑니다. Eventually escaping. 자, 여기서 잠깐 콤마 다음에 ing가 이어지면 여기 여기 앞에 콤마가 있었죠? 물론 여기 있지만 요렇게 어, 콤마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일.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고 어색하면 그리고 뭐뭐 하다 라고 해석하면 되 겠죠? 자, 어, 뭐뭐 하면서로 먼저 갑니다. 어, 이, 결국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결국이란 말이 있다는 얘기는 쭉 가라는 얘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 그렇게 할게요. 그냥 결론을 먼저 해석할게요. 흰개미들의 매일매일의 활동에 의해 발생된 열은 그 가운데 있는 큰 굴뚝을 통해서 올라가서 결국은 빠져나갑니다. Escape, 빠져나 탈출하다죠. Through the top of the mound. 그 흰개미 집 꼭대기를 통해 빠져나갑니다. 라고 해석이 되죠. 다음 이렇게 되죠. In the meantime 하면 그러는 사이라고 합니다. Cooler air is pulled in. Cooler air, 보다 더 차가운 공기가 pull, pull은 밀단데 is pulled 하니까 is pulled 하니까 밀려짐을 당하다? 이거는 당겨지는 거가 되죠, 오히려. 그래서 in through the smaller chimney, 보다 더 작은 그 지면과 지면과 가까운 곳에 보다 더 작은 구멍들이 있잖아요. 그 구멍을 통해서 이제 서늘한 공기가 들어온다는 얘기죠.
들어온다는 얘기죠. 이거는 서늘한 공기가 is pulled in, 당겨진다, 들어온다. 어디 안으로? 여기 in까지 왔고요. 그 더 작은 구멍들을 통해서 또 콤마 ing가 나오네요. Keeping the termites home, termites home at a comfortable temperature. 어, 여기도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할 수 있고 그리고 뭐뭐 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 어, 이렇게 차가운 공기가 보다 더 작은 구멍, 그 굴뚝을 통해서 들어와서 어떻게 된다? 유지합니다. 유지합니다. 그 흰개미의 집을 유지합니다. 어떤 식으로 유지합니까? 뭐뭐에로 유지하다? 보다 편한 온도로 유지합니다. During the hot day. 아주 뜨거운 그 날에, 한낮은 뜨겁잖아요. 그 한낮에 뜨거운 한낮 동안에 그, 어, 그 온도를 편안한 온도, 그러니까 서늘한 온도로, 적당한 온도로 유지해 줍니다. 라는 거죠.